할까? 자, 도로주행 시험 코스는 A코스, B코스, C코스, D코스 네 개 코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험 볼 때는 아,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무슨 코스가 나올지 모르고요. 자, 차를 아, 시험 볼 때 타라고 하면 운전석에 그냥 타면은 점수가 깎입니다. 차량 주위에 네 군데를 앞에 쳐다보고 옆에 타이어 쳐다보고 뒤에 쳐다보고 옆에 쳐다보고 해서 한 바퀴를 확인하고 돌고 타서 벨트 매고 의자 맞추고 후사경 맞추고 이렇게 출발합니다. 좌측 깜빡이를 켜고요. 예, 좌측 깜빡이를 켜고 이렇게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 A코스 신호를 보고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아, 이 차로로 갑니다. 서 있을 때는 일 종이나 이 종이나 똑같이 중립을 놔야 감점이 안 들어갑니다. 서 있을 때는 꼭 중립을 놓고요. 그리고 좌회전 깜빡이가 돌았을 때 꺼졌으면 다시 켜줘야 감점이 안 됩니다. 꺼졌는데도 좌회전 깜빡이를 켜지 않고 있으면 점수가 깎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서 있을 때는 저 신호등을 보고요. 저 신호등에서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우리가 이 차로로 가면 됩니다. 자, 서서 기다릴 때는 운전석에 앉아서 기다릴 때는 양쪽에서 혹시 차가 오나 한 번쯤 봐주고요. 오른쪽도 봐주고 왼쪽도 봐주고, 그리고 저 신호등을 보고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이 차로로 넘어갑니다. 돌았습니다. 드라이브 넣고요. 일 종은 이 단을 넣고요. 출발입니다. 이렇게 넓게 이렇게 천천히 넓게 돌아서 이 차로로 들어갑니다. 자, 이 차로에 들어오면 이제 이 길은 시험 볼 때 육십 킬로미터 정도, 오십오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면 시험 때 되게 돼 있습니다. 자, 앞에 신호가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니까 가다가 브레이크로 살살 눌러주고요. 빨간불에 요렇게 서서 섰으면 일 종이나 이 종이나 중립을 놓고요. 다시 파란불이 돌았네요. 드라이브 놓고 출발합니다. 자, 차가 밀릴 때는 흐름에 따라서 천천히 가도 되지만은 차가 이렇게 앞에 없을 때는 오십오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를 내줘야 합니다.
자, 신호 가까이 가서는 신호를 조심하고요. 서행으로 브레이크 얹었다가 괜찮으면 다시 엑셀로 발이 가서 눌러줍니다. 자, 이 길은 아직도 계속해서 직진으로 가면서 차가 밀리지 않을 때는 오십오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를 내주면 되게 돼 있습니다. 자, 신호등 조심하고요. 신호 앞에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써 있습니다. 오십 킬로미터로 돼 있는데 여기는 사십 킬로미터로 가주면 됩니다. 오십 킬로미터가 써 있으니까 십 킬로미터 밑으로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나가면 됩니다. 자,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속도를 살살 줄여주고요. 앞차와의 거리는 앞차 뒷바퀴가 요 정도 보이게 수도를 합니다. 수도를 했으면 일 종이나 이 종이나 똑같이 중립을 하고 기다려야 감점이 안 들어갑니다. 자, 우리 모두 지금 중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호를 보고 있고요. 아직도 이 길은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 종은 이 단 출발이고요. 이 종은 드라이브로 출발합니다. 자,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금 거쳐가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은 최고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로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주면 되고요. 차가 밀릴 때는 흐름에 따라서 천천히 가도 되고요. 자, 어린이 보호구역 해제 표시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해제가 됐고요. 그러면 다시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속도를 내줘야 되는데 오십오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가 괜찮습니다. 쭉 직진으로 가고요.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두풍 아파트가 있습니다. 어, 건물을 외우면 가기가 더 좋고요. 자, 신호 앞에 브레이크 올리고 조심해서 신호를 건너가고요. 괜찮으면 다시 엑셀로 발이 가서 눌러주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 식당 원복집이 있습니다. 요 식당을 지나서 신호를 조심하고요. 슬로우에서 서행으로 가고요. 원복집 식당을 지났더니 요 앞에 파란 게 다리입니다. 여주역 가는 다리인데요. 요 다리 밑에서 우측 깜빡이를 켜줍니다. 다리 밑에서 우측 깜빡이를 켜주고요. 이제 원주 가는 길로 가야 되는데, 자, 여기 표지판 밑에서 오른쪽 백미러를 고개를 돌려서 봐줘야 됩니다. 오토바이가 오나 차가 오나 확인하고 들어가야 감점이 안 됩니다.
자, 이제 돌아가는 길은 약간 서행으로 갑니다. 브레이크 얹고 서행으로 해서 천천히 핸들을 돌려주고요. 자, 돌아서면 좌측 깜빡이로 바꿔줍니다. 좌측 방향 지시등으로 바꿨습니다. 쭉 직진으로 가고요. 자, 안전지대를 이제 벗어나서 요게 다리입니다. 다리에 뜯었으면 좌측의 백미러를 고개를 돌려봅니다. 차가 안 오니까 이 차선으로 들어갑니다. 차가 오면 오른쪽에 서 있다가 들어오면 됩니다. 자, 들어왔지요. 그러면 깜빡이 방향 지시등을 꺼주면 됩니다. 자, 껐습니다. 자, 쭉 직진으로 갑니다. 이 길은 전용도로이기 때문에 에, 나갈 때든지 들어올 때든지 이 차로는, 이 길은 팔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 속도가 육십오 킬로미터나 칠십 킬로미터를 속도를 내주면 됩니다. 육십오 킬로미터나 칠십 킬로미터 속도를 내주고요. 쭉 직진으로 갑니다. 자, 이 차로로 계속 나갑니다. 이 차로로 계속 가는 겁니다. 자, 이 차로로 계속 왔더니 오른쪽엔 여주역이고 요 앞에 있는 다리가 교리다리입니다. 교리다리에 들어섰을 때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줍니다. 우측 방향 지시등을 거기서 켜주고요. 요 표지판 밑에서 오른쪽 백미러를 고개를 돌려보고, 아, 차가 안 오네. 안 오면 차선에 들어갑니다. 돌아서 차가 똑바로 됐을 때에 방향 지시등을 꺼줍니다. 쭉 직진으로 내려가면서 브레이크 발 얹고요. 내려가면서 A코스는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줍니다. 내려가면서 A코스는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주고요. 이제 일 차로로 들어갑니다. 맨 왼쪽에 일 차로로 이렇게 천천히 브레이크 살살 밟으면서 천천히 들어가서 핸들을 잘 잡아주고요. 똑바로 되면 씁니다. 깜빡이 방향 지시등이 꺼지면 다시 켜주면 됩니다. 예, 안 켜주면 감점이 들어가고요. 꺼졌을 때 다시 켜주면 감점이 안 들어가고요. 일 종이나 이 종이나 똑같이 중립을 놓습니다. 어, 중립을 놔야 감점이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저 앞에 신호등을 보고 좌회전 신호가 돌았으니까 우리 이제 출발합니다. 일 차로로 갑니다. 계속해서. 자, 돌았을 때 천천히 핸들을 돌리면서 저 일 차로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나를 보고요. 횡단보도 사람이 안 건너가면 지금같이 가면 되고요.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갈 때는 그 뒤에 서 있다가 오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일 차로를 갑니다. A코스입니다. A코스 계속해서 일 차로로 갑니다. 자, 빨간불이 켜졌네요. 슬로우 슬로우해서 오토바이가 서 있거나 차가 서 있거나 앞차 뒷바퀴가 이렇게 보이게 서서 일 종이나 이 종이나 똑같이 중립을 놓습니다. 중립을 놓지 않으면 감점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앞에 신호를 보고요. 신호에 빨간불이니까 우리가 가지를 못합니다. 자, 파란불 돌았습니다. 일 종은 이 단 출발이고요. 이 종은 드라이브로 출발합니다. 자, 이마트를 지나가서 계속해서 일 차로로 갑니다. 계속해서 일 차로를 가고요. 오른쪽에 에스케이 주유소가 있습니다. 주유소를 지나면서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줍니다. 자, 좌회전선으로 들어가는데 노란선 밟지 말고요. 천천히 해서 일 차로로 이제 우리가 와서 이제 계속해서 타이어 팽크를 돌아가기 때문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꺼지면 다시 켜주고요. 켜고 돌아가야 됩니다. 타이어 팽크를 돌아갑니다. 신호가 좌회전 신호, 우리 신호니까 이렇게 천천히 일 차로로 천천히 선 밟지, 차선 밟지 말고 이렇게 돌아섭니다. 노란 선 밟지 말고요. 돌아서서 네, 계속해서 직진으로 갑니다. 자, 여기는 새로운 병원 쪽인데요. 최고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사십 킬로미터나 사십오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밑으로 가야 속도 위반이 되지 않습니다. 사십 킬로미터나 사십오 킬로미터 천천히 가도 됩니다. 그러나 차가 밀릴 때는 더 천천히 가도 되고요. 안 밀리면 오십 킬로미터 밑으로 속도를 내주면 됩니다. 자, 일 차로로 계속 가다가 오른쪽에 오형제 인력 간판이 있네요. 저 간판을 지나가면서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줍니다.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요. 유턴할 때까지 지시등을 유지해주면 됩니다. 좌측 백밀러 오토바이 하나 보고요. 여기 A코스만은 여기 노란 선, 이 노란 선을 밟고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저 유턴해서 저 길가에 서기 때문에 여기는 노란 선을 밟고 돌아도 괜찮습니다. 자, 유턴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 유턴 점선 하나, 둘, 세 개 정도 보이겠습니다. 더 가면 안 됩니다. 더 가서 노란 선을 밟고 돌면 중앙선이기 때문에 실격될 수가 있으니까 점선 세 개가 보이게 서고요. 일 종이나 이 종이나 중립을 놓고 기다립니다. 자, 신호등은요, 녹색 신호에서도 반대편에서 차가 하나도 안 올 때 유턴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면 우리가 유턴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횡단, 앞에 횡단보도 신호일 때에 우리가 유턴할 수가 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사람이 없으면 저 왼쪽에 차들이, 저 왼쪽에 차들이 오른쪽으로 건너갈 때는 우리나라는 횡단보도 신호이기 때문에 그때 유턴을 해도 되고요. 자, 기다리고 있다가 녹색 신호가 계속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신호가 바뀌죠. 일 종은 이 단 출발이고, 이, 저 이 종은 드라이브로 출발해서, 자, 드라이브 넣습니다. 엑셀 살살 밟고 천천히 돌려줍니다. 자, 반쯤 돌았을 때 브레이크를 얹습니다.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아서 오른쪽에 저 바닥에 빨간 페인트 칠한 곳에 가서 요렇게 똑바로 차를 세워주면 됩니다. 자, 요게 A코스인데요. 섰으면 비상등을 켜주고 파킹을 하고 주차 브레이크를 올리고 시동을 껐습니다. 자, 요게 A코스예요. 자, A코스 시험 끝났습니다.